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입장에서, 부모 입장에서 자식을 움직이는 방법은 절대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법으로 움직일 수 없어요. 우리가 공부나 시험을 합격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시험에 합격할 수 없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야지 시간이 멈춘다면 합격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어떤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도 성취 바로 일보 직전에는 시련이 따르게 돼 있어요. 어, 여름에서 가을, 가을에서 그 다음에 겨울에서 봄으로 과정 과정 그냥 넘어가는 게 없어요. 그냥 그 과정 과정이 너무 힘드니까 중도 포기하고 안 되는 건데, 이렇게 늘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나태해지는 게 아니고요, 더 의욕이 생기는 거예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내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알고 있는 대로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면 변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내가 알고 있지 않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라는 뜻에서 제가 이렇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진리는 아니다라는 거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산신이 어딨냐, 어떤 사람들은 용왕이라는 게 어딨냐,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늘 감사하는 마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지금 이미 몇천 년 전부터 음력 삼월 달에 우리는 땅에 대한 소중함, 올해 농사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기원을 드렸고요. 물 걱정 없을 수 없, 물 걱정하지 않게끔 해주십시오라고 기원을 드렸어요. 그 기원을 드린 이유, 드린 마음은 어, 그 농사하시는 분들이 내 뜻대로 어, 해주십시오라고 기원을 드렸겠냐라는 거죠. 그냥 땅에 감사하고 물 걱정 없이 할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라는 감사의 제를 올렸던 거예요. 우리도 그런 큰 마음을 내시라는 거예요. 용왕이 어딨냐, 산신이 어딨냐를 따지기 이전에 물에 대한 고마움, 감사함. 내가 지금 땅을 밟고 있지 허공을 떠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땅을 밟고 있으면 이 땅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좋은 곳을 다닐 수 있고, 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좋은 것을 먹을 수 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한 감사, 감사의 마음을 우리는 올리는 거예요. 더불어, 더불어 감사의 마음도 올리고요. 또 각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램들 있잖아요. 어, 아무 사고 없이 올 한 해도 잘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는 그런 마음도 같이 전해드리는 거예요.
어, 이런 것이 산신용왕제의 의미라는 것이죠. 감사의 마음. 늘 감사하는 마음은 나를 바꿀 수도 있고요. 늘 감사하는 마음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 목표까지 끝까지 갈 수 있게끔 하는 힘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종교, 종교나 다 똑같은 마음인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갖지 않으면 모든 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알고 있는 생각, 내가 옳다고 하는 생각, 내가 내 이게 맞다고 하는 생각은 잠시 접으시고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감사하는 마음이 세상을 바꿀 수 있고요. 감사하는 마음이 내 자신을 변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산신용왕제 이렇게 어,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올, 올 한 해는 어, 작년보다 더 많은 시련과 고통이 아마도 어, 우리 앞으로 이제 다가올 거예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죠. 이제 봄에 어, 밭을 갈고 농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시작이듯이 힘든 시련도 이제 시작인 거예요. 어, 이 시작을 극복하고 끝까지 오늘 한 해, 한 해 끝까지 잘 보내시려면 늘 감사하시는 마음으로 사시라는 거죠. 예, 감사가 사람을 무능하게 만들지 않고요. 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생각 꼭 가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